Y'all sound so good in here. Sing. Sing, there is who is like the Lord? Tell me who is like the Lord? No one like our God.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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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Wala kang katulad, oh Dios. No hay nadie como nuestro Dios. Wala kang katulad, oh Dios. No hay nadie como nuestro Dios. Praise it, praise it, glory, honor, and strength unto our God, unto our God. Matchless, endless love unrestrained. This is our God, this is our God. Praise and glory, honor and strength to our God, unto our God. Matchless, endless love unrestrained. This is our God. Every tribe sing praise and glory unto the Lord, yeah. For he is matchless. This is our God. Let me hear you say, there is. Let me hear you say.
어, 헤어지기 전날 피드백에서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요. 다시 오고 싶다, 필리핀에. 왜 다시 일로일로에 오고 싶어 싶다고 말을 했을까 생각했을 때, 아, 이곳에서는 가난하게 살지만 하나님을 더 많이 느낄 수 있다. 네.
선교라고 이야기하면 가서 무언가를 주고 오고 재정적인 것들이나 물건들을 전달하거나 뭔가 주고 오는 저한테도 익숙한 그림이었는데.
어, 그리고 내가 뭔가를 이들한테 보여줘야 한다라는 또 자만함과 교만한 마음이 어, 어느새 가득 차서 뭔가 내가 이들한테 무언가를 줄 수 있는 우월한 사람인 것처럼 어, 교만한 마음으로 어, 예배의 자리에 있었는데.
오히려 거기서 하나님이 보게 하신 것들이 더 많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신 것들이 더 많고, 또, 어, 놓치고 있었던 것, 하나님에 대한 가난한 마음과 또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다시 느끼게 되고, 오히려 그것들을 그분들로 인해서, 어, 새롭게 다시 일깨워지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쌍둥이 갓난 아이들이 있었어가지고 이제 어떤 프로그램이나 일적으로 해야 되는 것들에서 뒤로 좀 빠져서 육아를 더 많이 했었는데요. 근데 이제 저라는 사람은 일을 잘하, 잘하고 일을 하는 걸로 제 가치 그리고 저의 정체성을 두었던 사람이었어서 그 시간들이 좀 저한테 계속 고민되고 좀 어색하고 불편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제 안에 계속 좀 생각났던 말씀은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말씀이었어요. 이 제가 마리, 마르다 같은 사람이더라고요. 그냥 계속 일을 해야 되고 뭔가 일이 눈에 보이고 그리고 그 일을 함으로써 예수님께 사랑받고 인정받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예수님이 제 안에 계속 말씀하셨던 건 일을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계속 있는지, 예수님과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예수님과 그 시간들을 함께 보내고 있는지.
학교 스텝이 있었는데요. 그 스텝은 정말 예배도 끝까지 한 번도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어, 계속 밥 준비하고 또 사람들이 놀고 있으면 재밌게 놀 수 있게 계속 보이지 않는 곳, 두드러지지 않는 곳, 높아지지 않는 곳에서 겸손하게 섬기는 그 모습을 계속 제가 주목해서 보면서 아, 하나님 나라는 정말 다른 사람들을 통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겸손하게 깨어진 <laughs> 마음으로, 음, 가난한 마음으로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또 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구하게 살고 있, 있는지, 내가 얼마나 음, 가진 게 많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할 것이 많은지에 대해서 좀 돌아보게 됐고, 가난하게 사는 게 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고 또 하나님으로 인해서 만족할 수 있고 가난하게 사는 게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저희가 뭐 많은 것들을 준비해 갔는데 사실 그들한테 감동이 됐던 거, 은혜가 됐던 거는 어, 그냥 아이들과 함께 그냥 그곳에 온 거. 아이들이 사실은 아이들도 자기네들이 뭔가를 하겠다고 간 게 아니라 그냥 어, 우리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지 하면서 따라갔는데 아이들 자체가 그들에게 정말 그냥 존재 자체로 기쁨이 되었고.
교인분들이 계속 저희한테 이, 이 쌍둥이와 함께 이제 아이, 갓난 아이들과 함께 갔을 때 먼 곳까지 와줘서 고맙다라고 계속 이야기하는데, 제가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주님이 이미 이들 안에 일하고 계시는구나. 좋은 것을 주지 않아도, 제 일로서 뭔가 하지 않아도 이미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들한테 주시고 싶은 것들을 이미 주시고 계시는구나. 우리는 그냥 주님이 있으라고 하신 곳에서 주님이 하라고 하신 것들을 하면 되는구나. 많이 느끼고 돌아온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